안녕하세요, 미니화실입니다. 다이소를 딱 갔는데 아크릴 물감이 보이더라고요. 다이소 플렉스 물감, 붓, 캔버스, 물통까지 풀세트로 사보았어요. 다 해서 7,000원이었어요. 물감은 튜브 형태로 되어 있고 물통은 두 개로 나뉘어 있어요. 보통 튜브 형태의 아크릴 물감들처럼 마개로 막혀 있어요. 이 풀색, 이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마개가 좀 빡빡해서 뜯다가 찢어지고 손에 묻어요. 발색을 한번 봐볼게요. 생각보다 색이 맑고 예쁘죠? 흰색의 투명도는 반투명한 정도인 것 같아요. 분홍 장미라 연한 분홍으로 대략적인 스케치를 잡은 후 조금 더 진한 색으로 구체적인 스케치를 잡아줍니다. 갈색에 흰색을 섞어 배경 작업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단 붓은 사선붓이라 형태 주변을 날카롭게 그려주기 좋아요. 그런데 인조모 중에서도 탄력이 굉장히 강한 편이에요.
물감이 늦게 마르는 편이라 배경에 다른 색을 섞어 부드럽게 펴주기 좋네요.
배경에 있는 장미 잎이에요. 초벌 말리고 바로 한 번 더 두 번째 채색 올려줄게요. 이 그림으로 다이소 물감 쭉 써보고 물감 사용 후기를 후반에 정리해 볼게요. 지금 여기 배경 밀리는 거 보이세요? 물감이 늦게 마르는 편이라 물감을 바르고 바로 덧칠을 하면 물감이 밀려버려요. 여기 분홍 부분도 밀려버렸어요. 오, 몰랐는데 여기 물통에 붓을 세워둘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거 좀 좋은데요?
예상은 했지만 아크릴의 차폐력은 굉장히 약해요. 투명도가 높은 편이에요. 여기 형태 부분에 비치는 거 보이시죠? 배경이 꽃을 대충 침범해도 형태를 수정하면서 그려나가려고 했는데 그 작전은 바꿔야겠어요. 최대한 처음부터 정확하게 그려야 해요. 차폐력이 약하다는 게 물감이 투명도가 높다는 건데 그럼 수정이 아무래도 어렵겠죠. 장인은 재료 탓을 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저는 재료 탓을 좀 할게요. 내가 요즘 그림 실력이 좀 늘은 것 같은데? 생각이 들 때 다이소 물감을 사서 써보세요. 발색도 약하고 굉장히 늦게 마르는 편이라 조절하는 게 어려워요. 그림이 내 맘대로 그려지지 않아요. 저절로 내 그림 실력에 겸손해질 거예요. 정말 슬프긴 한데 가격이 더 비쌀수록 물감들이 더 좋긴 하더라고요. 브랜드별로 물감이 각각 특성은 있는데 비싼 게 더 좋긴 해요. 정말 어쩔 수 없어요. 색감이 맑은 브랜드가 있고 발색이 굉장히 선명한 브랜드가 있고 점성이 꾸덕해서 유화처럼 두텁게 올릴 수 있는 브랜드 다양한데 대체로 저렴한 아크릴 물감들이 묽으면서 발색이 약해요. 두 번, 세 번, 네 번 발라도 원하는 만큼 선명하게 발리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같은 점성이라고 했을 때 더 비싼 물감이 당연히 더 발색이 진하겠죠. 아크릴 물감 중에서는 골덴이 가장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도 아직 써보진 못했어요. 59mm가 한 튜브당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 하는 고가의 물감이라 아직 사질 못했어요. 사면 한 20가지 색 사서 그려보고 싶은데 그럼 30만 원 가까이 나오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서 써봐야지 하고 못 써본 물감이에요. 선명하고 쫀쫀하고 발색도 좋다고 해요. 저도 안 써봤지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골덴 물감 추천해드려요.
그래도 여러 번 덧바르니 발색이 올라오네요. 장미 그릴 때는 대부분 둥근 붓, 배경에는 사선붓을 사용했는데 탄력이 굉장히 강한 인조붓이에요. 아크릴 같은 경우 붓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사용기간이 굉장히 달라지는데 붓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한 달 만에 못 쓰게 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1년 좀 넘게 쓰고 바꾸는 것 같아요. 아크릴 물감이 수성이기는 해도 굳어가기 시작하면 물로 안 빨리기 때문에 붓이 빨리 망가지는데 다이소 붓이 가볍게 쓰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크릴화 하기 좋고 대신 탄력이 강해서 수채화에는 추천하지 않아요. 지금 물감이랑 붓이 다 처음 사용하는 거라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물감이 안 좋아서 그림이 잘 안 그려지는 기분이에요. 빨리 급하게 마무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스물스물 들고 있어요. 여기 물감 보이세요? 짜놓은 지 한 3, 4시간 됐는데 하나도 안 굳었죠? 물감이 정말 늦게 말라요. 흰색으로 꽃의 가장 밝은 부분, 하이라이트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만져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인사까지 했지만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성에 안 차요. 물감 탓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게 아쉽고 찝찝해요. 조금 더 다듬고 묘사도 올려볼게요. 다이소 아크릴 물감 사용 후 정리해보면 한 가지 현상이 장점과 단점 두 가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일단 다이소 아크릴 물감은 굉장히 늦게 말라요. 늦게 말라서 유화 물감처럼 물감을 짜둔 지 오래돼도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블렌드도 잘 돼요. 늦게 말라서 단점으로는 물감이 밀려요. 원래 일반적인 아크릴 물감의 장점은 유화에 비해 빨리 말라 레이어를 빨리 올려 그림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건데 다이소 아크릴 물감은 그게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물감의 투명도가 높아요. 그래서 초벌 채색이 끝난 후 덧발라줄 때 자연스러운 표현이 가능해요.
스며들듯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더라고요. 그 단점으로는 투명해서 형태 수정이 어렵고 색의 발색을 높이고 싶을 때 잘 말리면서 굉장히 여러 번 덧칠해야 해요. 덧칠도 물감이 늦게 마르니 잘 안 되겠죠. 정리를 해보면 물감이 굉장히 늦게 마르고 투명도가 높다는 거예요. 이 특징을 적절히 이용하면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다이소 물감으로는 종물보다는 부드러운 풍경을 그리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그림으로 돌아올게요. 안녕!